안녕하세요. 케이앤솔루션 기술지원팀 정찬우 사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솔리드웍스의 가장 기본인 파트와 어셈블리 그리고 도면 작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중점적으로 파트 및 어셈블리에 기입한 속성값이 도면 표제란 및 BOM에 적용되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새 파트 작성 클릭 후 파트 형상에 필요한 피처의 스케치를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를 작성할 때는 구속 조건들을 이용하여 스케치를 완전 정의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스케치를 완료하고 이어서 피처를 작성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피처들로 구성된 파트 작성이 끝났으면 파트에 대한 정보, 즉 속성값을 입력할 건데, 여기에 입력된 정보들은 드로잉의 표제란 내용, BOM, 물성치 등에 이용되니 내용을 잘 구성하셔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재질에 따라 파트의 물성치 값이 달라지니 재질 설정은 유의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남은 속성 값들을 다 입력을 한 후에 파트를 이용해서 드로잉을 작성해 줍니다. 파트에 각종 view를 배치하고 그 view에 대한 치수값, 중심선 등의 주석을 기입해 줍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상세도, 단면도 등의 추가적인 도면 view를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작성된 도면을 DWG 파일로 변환하여 저장해 줍니다. DWG로 저장된 파일을 열어보면 보시는 것처럼 2D CAD 프로그램으로도 치수 색상과 같은 layer 등의 요소들이 잘 변환되어 내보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어셈블리에 대한 도면 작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파트들을 mate하여 만들어진 어셈블리에서 분해도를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파트들이 도면에서 잘 보이게끔 분해도를 작성해 줄 건데요. 자, 이렇게 분해를 완료한 후 어셈블리 분해도 드로잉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적절한 위치에 해당 분해도 view를 배치하고 시트 배율을 조정한 후 부품 번호, 즉 part number를 삽입한 후 각각의 부품 번호들을 보기 좋게 정렬시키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부품 번호 정렬이 완료되었으면 파트에 대한 BOM을 작성하고 파트와 마찬가지로 DWG 형식으로 변환하여 저장하고 CAD 프로그램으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파트와 어셈블리, 도면의 속성값을 이용한 기본적인 도면 작성과 2D CAD와의 호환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